자, 스캐너를 사용해서 이제 뭔가를 할 건데 그 전에 여기 계신 분들, 특히 이 학원 컴퓨터 쓰시는 분들 공용이라서 만약에 내가 만든 거 말고 다른 거 열려 있다면 그냥 close 해주시고요. 지금 아예 새로 하나 만들었어요. 새로 하나 만들어서 해주시면 되는 거고, 만약에 다른 거 이렇게 열려 있다면 이거 눌러서 close project 해도 되는데 여러 개다 하면은 내 거를 눌러서 우클릭해서 close unrelated project 하면은 얘랑 관련 없는 게 싹 다 닫혀요. 이렇게. 그러니까 몇 개가 있던 상관이 없는 거고 그냥 다 닫아주시고요. 지금부터 할 거는 되게 기초적인 내용을 할 건데 포트폴리오의 시작점 정도로 보셔도 돼요. 뭐 학업에 쓰셔도 되고 아니면 취업용으로 만드셔도 되고요. 그래서 학업에 쓰실 분들은 자료를 잘 남겨놓자라는 이제 이런 마인드로 가주시면 될 것 같고, 취업을 목표로 취업 예정이신 분들은 나 이렇게 자바 써봤다, 자바 가지고 이런 거 해봤다를 할 수 있을 정도로 뭔가를 해볼 거예요. 그래서 얘는 단순하게 여태까지 배운 내용들을 싹 다 한 번씩 조합을 해볼 겁니다. 근데 조합을 한다 해서 그치는 게 아니라 뭔가 하나 만들어보는 시간이 될 것 같고요. 그냥 이런 말이 있어요. 취업의 마지노선은 CRUD 정도는 다뤄봐야 된다. CRUD. CRUD의 제일 대표적인 예제가 게시판 만들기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좀 방향을 잡았고요. 얘는 뭐 DB 이런 거 섞지 못하고 뭐 프론트 관련 내용 하나도 안 섞을 거고 JSP 이런 거 하나도 안 섞은 그냥 순수 자바로만 만드는 게시판이기 때문에 난이도가 굉장히 낮은 쪽에 속해요. 근데 다른 걸 하려면은 이걸 먼저 해야 돼요. 이게 이제 그 약간 베이직한 뭔가가 될 거고요. 그래서 여태까지 한 거는 그냥 뭐 한 거 없어요, 사실. 자바 문법 한 게 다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자바로 뭐 게임을 만들었다, 뭐 서비스를 만들었다, 어떤 시스템적인 뭔가를 만들었다가 아니잖아요. 지금까지 여태까지 한 거는. 그죠? 자바로 뭐 하질 않았어요, 사실. 자바 문법을 활용해서 자바 뭐 어쩌고저쩌고 만들기를 해야 되는데 이런 걸 해봐야 돼요. 여기까지 아는 거는 나 자바 할 수 있어 라고 말하면 안 돼요, 사실.
그냥 문법까지만 익힌 거고요. 개념 뭐 그리고 다 익힌 것도 아니에요. 심지어 당장 필요한 것들만 뽑아다가 익혀본 거고, 이 뒤에 추가적으로 이제 DB 그리고 front 약간 그리고 JSP 그리고 스프링까지. 그러니까 이 루트대로 가려면은 애초에 이게 이제 basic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한 거고요. 자바 문법을 활용해서 어떤 걸 만들어 봤으면은 DB를 공부하세요. 그냥 제 권고예요. 추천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만들었던 거 더하기 DB를 하세요. 그리고 front를 공부를 했다면 이제 얘는 왜 하냐면 사실 JSP의 재료라서 하는 거고, 얘는 왜 이런 거 있잖아요. HTML, CSS, JavaScript, 웬만하면 jQuery까지. 웬만하면 얘는 뭐 빼도 돼요 사실. 아니, 빼면 좀 이상한가? 아무튼 얘를 해야 이걸 좀 할 수가 있을 거고요. JSP를 활용한 뭐뭐뭐 만들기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하셔야 되는 거는 DB 어디지? 자바 플러스 DB 플러스 JSP인데, 애초에 이 JSP가 자바 서버 페이지라서 자바를 안 쓸 수가 없어요. 여기까지는 얘를 위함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싹 다 합치면은 스프링 하나 나올 거예요. 이 문법들을 좀 더 편하게 틀에 맞게 쓰자라는 게 스프링의 개념이라서 훨씬 더 범위가 확장될 거고 사용하는 도구가 많아질 거고, 근데 이 스프링 자체가 자바 기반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안 하고서 그냥 난 대뜸 이걸 하겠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뭔가 진짜로 자바를 사용해서 일을 하는 업체, 뭐 기업이다 아니면 기타 등등 취직을 하고 싶다면 적어도 스프링까지는, 왜냐면 요새는 상향 평준화가 됐기 때문에 스프링까지 하는 데는 최소는 아니고 많은 회사에서 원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스프링까지는 해야 된다고 보시는 게 맞아요. 사실 지금 정부 데이터들은 보통 다 스프링 framework로 되어 있어요. 전자정부 framework라고 부르는 거 있잖아요. 스프링이랑 그렇게 다르지 않아요. 거의 다 자바 기반이에요.
그러니까 당장 내가 회사에 투입이 돼도 거기 써져 있는 누가 만들어 놓은 문서를 읽으려면은 얘까지는 해야 진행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그 시작점 정도를 지금까지 한 거고요. 지금부터는 그 다음 걸 할 거예요. 그래서 예시를 들어드리면은 이만큼은 학원 커리큘럼상 학원 커리큘럼 기준으로 했을 때 이건 그냥 자바라고 보면 되는 거고, 얘는 DBMS 수업이 따로 있어요. 그리고 얘는 좀 별개고요. 얘는 좀 이따 묶을 거고, 얘는 frontend 수업이 있어요. Frontend 한 1에서 6까지 있는데 그것도 4에서 6까지는 React 관련될 내용이라서 1에서 3까지 정도? JSP 뭐 이 다음 거랑 그러니까 얘랑 얘네들은 전부 다 웹 개발 수업으로 넘어갑니다. 얘는 5개월 과정이에요. 할 게 많아요, 그만큼. 5개월 동안 프로젝트까지 하나 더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요거 한 번씩 싹 다 다뤄보고 스프링까지 해보는 수업이 따로 있어요. 근데 기간이 기간이니만큼 양이 상당하다는 거겠죠. 하루 3시간 매일 5개월이면은 300시간이잖아요. 그렇죠? 200, 280시간인가? 잠깐만, 5일, 5일에 3시간, 이게 일주일 4, 15, 60, 240시간. 아무튼 지금은 활용 부분이에요. 활용. 그러면 당연히 이 두 줄 나오고 끝나겠죠. 근데 스캐너를 사용하면 import 하나 해줘야 되고 control shift 알파벳 O로 이거 하나 불러와야 얘 쓸 수 있는 거죠. 이거는 진짜로 해보셨어야 돼요. 그 코드업 하는 법에서 했었어요. 입력하는 문제 뭐 해가지고. 근데 원칙적으로 써주려면은 이것도 써줘야 돼요. Close. 뭐 안 해도 되긴 하는데 알아서 날려주긴 하는데 아무튼 제가 여기다가 뭐랄까 string s는 sc 점 하면은 이제 옵션들이 나오잖아요. Next line 한번 해보죠. Next line. 그리고 실행하면 안 끝나죠, 지금. 왜냐면 여기 멈춰 있는 거잖아요. 내가 뭔가 입력을 하고서 엔터를 누르면 엔터를 누르는 순간 이 녀석이 다 채워서 이 변수에 넣는 거죠. 여기서 이렇게요. 얘는 지금 내가 입력한 거고 사실 이 s라는 변수를 활용한 적은 없어요. 그래서 활용까지 해주려면은 이런 식으로 아니면 좀 더 자세히 이렇게 입력받은 s를 활용한 거죠. 그래서 왜 이런 거 했었잖아요. 10 10. 그래서 실행하면은 30이 아니라 1020 나온다. 왜냐면 문자랑 문자 더하는 거니까. 그렇죠? 근데 여기 CMD로 갑시다. Command라는 뜻이에요. 명령어. 내가 입력한 명령어를 눈으로 직접 보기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그냥 해주면 되는 거죠. 뭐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이런 식으로 묶어도 되고 더하기 입력 command 이렇게. 이 앞에 말을 좀 바꿔서 입력된 명령어 라고 할 거고 이렇게요. 내가 입력한 거 그대로 써먹을 수가 있게 된 거잖아요. 저 얘를 만약에 F로 바꾼다면 여기 %s가 들어가야 되겠죠. 이렇게요. 이런 거 똑같은 거죠. 근데 얘는 옵션마다 좀 차이점이 있어요. 만약에 얘가 next line이 아니라 next다. Next line과의 차이점은 이런 데 있습니다. Next line은 띄어쓰기까지 다 이렇게 인식을 하는데 지금 여기 중간에 공백이 있잖아요. Next 같은 경우는 그런 거 못해요. 그냥 다음에 나오는 것까지만 알아먹습니다. 그래서 한 줄 전체에는 이 녀석이 좀 더 편할 거고 <clears throat> next line을 두 번 했대요, 제가 이렇게. 그리고 나서 1, 2, 3, 4, 5, 6 엔터 누르면 뭐 나올까요? 4, 5, 6 나오겠죠. 덮어쓰기 한 거니까요. 기존에 들어있던 1, 2, 3은 그 다음에 나오는 4, 5, 6으로 덮어쓰기 당하는 거잖아요. 왜냐면 똑같은 데다 넣고 있으니까. 그렇죠? 근데 이러고서 가만히 있으면은 뭐 뭘 어쩌라는 건지 모르겠으니까 여기다가 이 정도는 해주자는 거죠. printf 하고서 줄바꿈 안 하면은 여기다 쓸 수 있잖아요. 이렇게. 지금은 두 번 받기 때문인 거고 이렇게. 내가 만약에 next int다 하면은 애초에 못 들어가겠죠. 얘는 string이니까요. 그래서 그 다음에 나오는 정수를 받기 위해서는 진짜로 정수를 입력을 해줘야 되는 거고 <clears throat> 얘도 %d가 돼야 되는 거고 이런 거 이제 잘 캐치를 해야 돼요. 근데 만약에 1, 2, 3, 4, 5, 6 했는데 잘 나오죠. 만약에 이런 식으로 쳤다면 <clears throat> 얘는 정수가 아니기 때문에 뭐라 하겠죠. 그래서 input mismatch라잖아요. 그런 거 이제 조심하셔야 되고 다시 string으로 돌려놓을게요. 이렇게. 얘는 필요 없고 <clears throat> 타입이나 이런 거, 내가 지금 입력하고 있는 게 형식이 무엇인가. 그래서 한번 그냥 cmd에다가 sc 점 해가지고 여기 있는 거 한 번씩 다 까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왜냐면 여기 웬만한 설명이 그냥 한 줄로 나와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읽어보는 건 좋습니다. next int 어쩌고 하는 거는 뭐 int 받겠다는 거, next long 하면은 이건 타입이니까 next long 받겠다는 거고 근데 뭔 말인지 모르겠다 싶은 애들이 있을 거예요. has next 이런 거, has next 이게 뭔데 하면은 그냥 찾아보면 돼요. 스캐너 has next method 이런 거, 스캐너 클래스의 has next 이런 거 다 나와요. 이렇게만 쳐도 나오나? 그냥 쳐도 나오네요. 자바 스캐너 클래스의 has next 어쩌고 하면서. 그렇죠? 이런 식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야 되고요. 당장 필요 없으면은 안 하셔도 돼요. 지금 그때 문제를 마주쳤을 때 그때 보시면 되는 거고. 일단 여기까지가 이제 그냥 기본적인 스캐너 연습, 복습 정도가 된 거고, 일단 여기까지는 타이핑을 해주세요. 저랑 똑같이.